과로, 과로사와 산업재해에 이은 개인정보 유출, 쿠팡의 반복된 참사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내 일 위 전자상거래 업체 쿠팡에서 국내 성인 네 명 중 세 명꼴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까지 포함된 초대형 사고입니다. 과로사와 산재 논란에도 침묵하던 쿠팡이 이번에는 보안 관리마저 무너진 것입니다. 이번 유출 규모는 과거 에스케이텔레콤 사태를 뛰어넘는 역대 최대 수준이며 전체 피해 범위조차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사고 후 쿠팡의 대응도 과로사나 산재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대표 사과 외엔 피해 고객에게 충분한 정보도 납득할 만한 보상 대책도 없습니다. 게다가 쿠팡은 결제 정보나 카드 번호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해명했지만 지난 구월 롯데카드 사례처럼 이 차 피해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쿠팡은 이미 세 차례 개인정보 유출로 과징금 처분을 받았지만 총액은 고작 십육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솜방망이 처벌이 결국 이번 대형 사고를 키운 것입니다. 정부는 쿠팡의 보안 의무 위반 여부를 철저히 조사해 엄중하게 처벌하기 바랍니다. 아울러 과징금 체계와 정보보호 인증제도의 실효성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조속히 개선해야 합니다. 쿠팡 역시 현대판 막장 기업을 자처할 생각이 아니라면 대표 사과를 넘어서 쿠팡 전 고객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와 피해 상황을 명확, 명확하게 밝혀야 합니다. 또한 그에 상응한 수준의 피해 보상 방안도 충실히 마련하기 바랍니다.